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코로나 확진자 규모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가 급속히 퍼지고 4차 대유행이 쉽게 꺾이지 않을 거란 관측입니다. 거리두기 재연장에 따른 자영업자와 방역 인력의 부담은 물론 국민들의 피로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방역의 효율성은 높이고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위드 코로나 시대, 안정적인 백신 수급과 빠른 접종으로 집단 면역 형성이 우선돼야겠죠. 8월 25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서효원입니다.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벼베기가 철원 오덕리 농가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 수확된 다수확 조기 햅쌀 철기 50호는 철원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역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해 자체 개발한 신품종으로 올해에만 250톤의 햅쌀이 수확될 전망인데요. 철원 농협과 계약 재배를 통해 수확된 쌀은 건조와 도정의 과정을 거쳐 전량 추석맞이 햅쌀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내년도 도내 초중고교의 학생 수가 올해보다 1,000여 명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강원 교육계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내년 도내 초중고교생은 14만 7,419명으로 올해보다 0.8% 이상 감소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급격한 학령 인구 감소세에 따라 2026년에는 올해보다 약 14,000명 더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면서 지역 소멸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모교를 위해 장학금을 기부한 동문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강원대학교 물리학과를 졸업한 기부자는 후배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길 바란다면서 개인 기부 최다액인 16억 원을 쾌척했는데요. 기부자의 뜻에 따라 해당 기부금은 도서관 건립을 비롯해 후학 양성을 위한 장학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전국 최초 민관협력 숙박앱 일단 떠나가 내일 첫 선을 보입니다. 영세 농어촌 민박 활성화를 위해 개발된 강원도형 농어촌 민박 통합 예약 시스템 일단 떠나는 전국 최저 중개 수수료를 비롯해 광고비, 입점비가 없는 것이 특징인데요. 위치 기반 서비스를 통해 관광지와 지역 축제 등 맞춤형 관광 정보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배달앱 일단시켜와 연계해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선사할 방침입니다. 강원도 내 18개 시군 중 13개 시군이 분만 취약지로 지정되면서 산모들의 원정 출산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분만 취약지로 선정된 도내 13개 시군의 산모들의 경우 1시간 내로 분만이 가능한 의료기관이 부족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나 산후조리 시설도 부족해 분만을 위해선 타시도 원정 출산이 불가피한 실정입니다. 이에 강원도와 보건복지부에서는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하고 도내 산모들의 안전한 출산을 위한 대책을 마련할 계획인데요. 우선 태백, 삼척, 영월 등 도내 9개 시군을 대상으로 분만 취약지 지원 사업을 시행해 분만 산부인과가 설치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뉴스캐스터 서효원이었습니다.
네, 주목할 만한 이슈와 화제의 뉴스를 기자의 시선으로 정리해보는 뉴스 시간입니다. 지난 주말에 도내 대부분 해수욕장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오늘은 올해 해수욕장 운영의 명암과 성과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운 기자 어서 오십시오. 지난 주말에 강릉과 속초를 제외한 도내 대부분 해수욕장들 문을 닫았네요.
네, 동해와 고성, 양양 지역 해수욕장이 지난 22일 문을 닫았고요. 삼척은 지난 23일에 일제히 폐장했습니다. 강릉과 속초 지역은 오는 29일까지 해수욕장을 운영하고요. 예외적으로 양양 물치 해수욕장도 29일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피서철의 해수욕장으로 인해서 코로나19가 확산되는 게 아닌지 조금 고민이 많았었는데 실제로는 어땠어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올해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도 많을 거라는 예측이 있었는데요.
예.
실제 도내 전체 해수욕장 방문객은 지난해보다 35%가량 늘었습니다. 방역관리 부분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는데 다행히 해수욕장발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전화로 하는 명부관리인 안심콜 서비스가 운영됐고 체온 스티커와 출입자 안심 손목밴드 등을 통해서 어느 때보다 확실한 출입자 관리가 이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해수욕장 이용객의 분산을 위해서 야간 취식 금지와 혼잡도 신호등제 그리고 사전 예약제 등으로 거리두기도 비교적으로 잘 지켜졌다는 평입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두 번째 맞는 동해안 피서철인데 예전하고 좀 다르게 변화가 있었어요? 어땠어요?
오랜 거리두기로 지친 관광객들이 상대적으로 거리두기 단계가 낮은 동해안으로 몰려들었는데요.
예.
그중에서도 규모가 큰 해수욕장을 피해서 작은 마을 해변을 찾는 방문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강원도에서도 방문객들의 분산을 위해서 한적한 해수욕장을 따로 지정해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강릉과 양양, 동해 등 규모가 큰 해수욕장 방문객들은 전년보다 줄었는데 작은 해수욕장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고성 지역은 지난해와 비교해 8배 넘게 방문객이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네.
해수욕장 방역관리가 강화된 영향도 있지만 시민들의 피서문화 인식이 변했다는 평가도 있는데요. 코로나 발생 전 경포해수욕장에서는 일주일간 10톤에 달하는 쓰레기가 나왔었는데 올 들어선 4.5톤으로 절반 넘게 줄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도 30% 넘게 감소한 건데요. 또 해변가 인근에서 금지된 불법 야영 행위도 크게 줄면서 그동안 해변에서 먹고 마시고 하던 피서 문화에서 서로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질서를 지키며 바다를 즐기는 문화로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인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도 장사를 제대로 못했었고 올해도 피서철 대목을 좀 바랐었는데 여러 가지로 좀 상인분들한테는 아쉬움이 남는 여름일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사실상 여름 대목은 실종 상태였는데요.
예.
올해 여름 장사를 기대했던 상인들의 상심도 큽니다. 거리두기가 4단계까지 올라갔던 강릉에서 야간 영업을 주로 하는 주점 등은 아예 가게 문을 닫아버리기도 했습니다. 영업 손실을 보지 않는 자영업자를 찾기 힘들 정도다 보니까 도내에서는 동해안 6개 시군의회 의장협의회가 동해안 지역 자영업자 코로나 영업 피해 지원 등을 요청하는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감지되는 게 개인화된 서비스라든가 예전에는 피서 그러면 북적북적거리고 사람 많은 데 좋아했었는데 요즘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사람 없는 한적한 곳을 찾는 이런 트렌드 변화가 읽히는데 피서 문화가 변하니까 강원도 동해안 관광도 좀 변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올해 운영됐던 한적한 해변 제도나 해수욕장 예약제도 비대면 서비스라던가 개인 맞춤형 서비스에 가까운데요.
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만이 관광지가 아닌 관광 트렌드에 맞게 기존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곳곳도 새롭게 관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각 지자체에서도 기존 자연자원에 의존했던 관광 전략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관광 서비스 개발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시민들의 관광에 대한 인식의 변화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전엔 피서철 되면 참 강원도에 관광객들 많이 오셔서 참 많이 북적였었고 해변에는 그렇게 다양한 행사들이 많았는데 옛날 모습이 좀 그리워지는군요. 내년 여름에는 가고 싶은 곳 맘 편히 갈 수 있는 그런 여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김도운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관광 문화도시의 청사진을 우리 강릉이 제시하고자 합니다.
강릉은 도대체 뭐 하는 도시지?
매크로한 접근성은 강릉은 어느 정도.
강릉을 저희가 거점 도시를 하면서
목표는 5가지 목표인데 모빌리티 선도도시.
스마트 도시는 기술의 발달과
관광 부분에 대한 내용이 그렇게 많이 언급.
어떻게 이 도시가 제대로 작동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네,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사 N 이슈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G1방송이 창사 20주년을 맞아 각 지역의 현안을 발굴하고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한 강원자치발전전략 대토론회 가운데 강릉시의 주요 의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한근 강릉시장 그리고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 노승만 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시장님, 코로나로 인해서 참 많은 도시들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에 강릉의 변화 역시 시장님께서 준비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많은 고통도 주지만 이 고통 가운데서도 다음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우리 행정과 우리 시민들이 다 함께 이루어야 될 큰 과제이고요.
예.
그동안에 우리 강릉시가 추진해왔고 준비해왔던 것이 코로나를 통해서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가 가져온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청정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해졌다. 또 자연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있고요. 또 문화예술의 중요성, 이런 부분이 될 것 같고, 또 가장 중요한 그동안 굉장히 접근하기가 어려웠고 또는 저항이 심했던 기술혁명들이 코로나를 통해서 가깝게 다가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에 강릉시가 국책사업을 통해서는 ITS라든가 관광거점 도시, 또 법정 문화도시, 과학문화도시 이런 것들을 선정이 되고 또 추진도 되어 왔는데, 이런 것이 코로나를 통해서 더 가속화될 것 같고 트렌드에 부합을 할 것 같고요. 문화예술 부문에 있어서는 뭐 지금 7공원에 짓고 있는 리차드 마이어 미술관이라든가 화폐박물관, 또 아르테 뮤지엄의 국내 최대 실감 미디어 체험관이라든가, 또 저희들이 음악 부문에서는 세계 합창대회를 준비하고 있고요.
예.
또 그동안에 문향이라고 얘기했던 우리 강릉의 가장 큰 트렌드인데 책문화센터라든가 인문축제, 또 독서대전 이런 것들을 더 업그레이드 시킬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요. 체육 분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팀킴을 유입을 하면서 컬링팀을 창단을 했고요. 그래서 동계 스포츠의 메카로 다시 주목을 받으면 좋겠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 축구는 그동안에 강원FC 또 시민축구단이 새로 생겼거든요.
그리고 이제 야구는 대학부뿐만 아니라 고교야구 전국 최강이 됐고, 또 장애인 올림픽은 지금 도쿄에 가서 또 우리 강릉시청팀이 대표 선수로 대한민국의 대표로 지금 출전을 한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많은 이제 스포츠 분야에서도 이제 스포츠 비즈니스가 주목을 받고 있고 강릉이 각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산업단지가 다 분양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동안에 새로운 산업단지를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그것을 RE100이라 그래서 새로운 신에너지, 그다음에 이제 수소, 그린 산업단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래서 저희들이 약 한 100만 평 이상을 새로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또 반려동물이 굉장히 지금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와 함께 강릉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지금 약 한 3만 제곱미터에 저희들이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민간 투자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남부 권역에 약 한 전체적으로 한 크게 두 개 정도의 투자가 이루어질 건데 약 한 2조 원 각각 1조 원, 1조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 안에 가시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북부권역에는 이제 민간 부분은 아니지만 소방수련원을 저희들이 지금 유치를 추진하고 있고, 대형 리조트도 많은 제안을 받고 있고 곧 좋은 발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관광개발공사가 하고 있는 이제 온천 개발이 있는데 아주 국내 최고의 유황온천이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지금 분출이 됐고요. 이제 시험을 거쳐서 저희들이 이제 조성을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부권, 남부권이 강릉의 이제 관광 중심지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 이 코로나 와중에 저희들은 준비를 차근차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시장님이 시장 말씀으로만 들어도 굉장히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원님, 이렇게 메가 이벤트 유치가 가능했던 이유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조금 전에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야, 이게 코로나 이전에도 이렇게 많은 일을 우리 강원도 자치단체가 했던가 싶을 정도로 코로나 관계없이 아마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조금 전에 그 메가 이벤트를 강릉이 이제 유치했다, 이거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보면 그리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 강릉이 동계올림픽을 치르면서 기반 시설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사실 뭐 철도도 그렇지만 고속도로도 이제 그 원주까지 제2 영동고속도로까지 생긴 게 결국에는 이제 강릉으로 연결되는 거니까 이런 교통망들이 좋아진 것도 있고, 또 하나가 시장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SNS를 통한 강릉의 도시 브랜드 가치가 과거랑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과거에는 사실은 단체 관광 중심으로 강릉을 찾아왔던 분들이 많았어. 지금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SNS를 통해서 개별적인 관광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기반이 돼서 시장님이 그런 메가 이벤트를 유치하는데 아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다른 지역도 교통망이 좋아지고 SNS를 통해서 다 좋아졌는데 왜 거기는 메가 이벤트가 유치가 안 되지? 저는 딱 집어서 시장님의 고집이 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사실은 그 고집이 있으려면은 자치단체장들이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예.
어떤 이런 메가 이벤트가 있는지, 그리고 중앙정부가 어떤 공모 사업을 하는지를 공부를 해서 그걸 우리 이제 직원들이 유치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 강원도 뭐 메가 이벤트도 그렇지만 공모 사업도 녹록치가 않습니다. 이 기회에 공부 좀 하셨으면 좋겠고, 메가 이벤트가 또 뭐 한다 그래서 다 이게 성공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
사실은 개인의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가능성이 없는 거를 유치해가지고 강원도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지자체에서 메가 이벤트로 인해서 실패한 이런 반면교사들이 좀 많습니다. 이것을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고집과 열정, 의지와 공부가 있어야지 되거든요. 그 공부를 해서 어떤 메가 이벤트를 유치하고 그걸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자치단체가 미래를 준비하는 자치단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런 고집 속에서 나오는 어떤 소신이라든가 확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메가 이벤트 속에 녹아 있는 건데 이게 단순하게 일회성으로 그쳐서는 시장님 안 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꾸준하게 국내외 관광객들이 계속 찾는 도시, 사랑받는 강릉 도시가 되려면은 이 관광의 중심, 무게중심을 어디로 둘 것이냐, 그리고 시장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어떠세요?
네, 관광의 이제 가장 중요한 여러 요소들이 있지만요. 우선 관광객이 가서 편하고 안전함을 느끼고 감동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저희들이 강릉시가 추진하고 있는 교통혁명, 또 스마트 혁명, 이런 부분이 이제 관광객들의 이동성에 접근성에 가장 이제 도움을 주고, 정보가 빠르게 손쉽게 손에 넣게 되고, 이런 부분에 이제 저희들이 역점을 둬서 스마트 도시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 국내 스마트 도시의 모델 도시를 가장 빠르게 구축하고, 아마 그것이 교통올림픽을 통해서 국비를 대규모 국비가 투입이 되게 되고 국가적인 행사가 치러지게 되면 이 부분은 관광객의 이동성과 정보의 획득성은 해결이 될 것 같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감동이 있어야지만 되잖아요. 그동안에는 말씀 조금 전에 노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 관광을 보던, 자연을 보던 것은 일회성입니다. 우리가 중국의 유명 관광지들이 있죠. 아주 풍광이 아름다운 뭐 장가계라든가 황산이라든가. 근데 한 번 갔다 오면 두 번을 잘 찾지는 않아요.
그렇죠. 예.
근데 유럽의 많은 도시들은 예술과 문화와 이런 것이 이제 건축 이런 것이 결합된 도시들은 뭐 많게는 1년에 수차례도 찾고 싶거나 또 다시 가고 싶은 도시죠.
네.
이제 뭐 대표적인 도시가 이제 뭐 문학 같으면 뭐 피렌체라든가 뭐 여러 도시들이, 음악도 또 뭐 짤츠부르크나 라트비아 같은 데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미술도 뭐 프로방스 같은 도시도, 건축은 뭐 바르셀로나 같은 그런 데가 있죠. 또 프라하 같은 데는 이 모든 것이 결합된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시들이 반드시 유럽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 있고 또 우리 한국이 가지고 있는 아주 고유한 장점, 그 중에서도 우리 강릉은 전통과 역사와 문화, 그 다음에 이제 예술들이 결합이 되면 이것을 관광과 접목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감동을 주고 예술과 문화와 관광이 다 결합된 도시면 다시 1년에도 수없이 찾고 싶은 도시가 될 거다. 근데 과거에만 머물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현대적인 가장 트렌드도 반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젊은이들이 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아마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우리나라 국내 최대 실감 미디어 콘텐츠 체험 시설이 우리 경포에 시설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마 또 이제 최근에 트렌드에 부합하는 디지털 미디어를 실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 외에도 뭐 여러 이제 지금 리차드 마이어 미술관이라든가 세계적인 건축가들의 건축물들 이런 것들을 이제 강릉에서 많이 이렇게 감상을 하고 또 다시 찾고 연구하고 느끼고 이런 도시가 이제 진정한 관광 도시다. 그런 방향으로 저기 강릉을 향후 정립하고 또 여기에 맞게끔 추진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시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역시 관광객 입장에서 관광을 바라보는 시점으로 무게중심을 두고 이제 시정을 운영하시고 계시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트렌드가 역시 위원님 변했잖아요.
네네.
이런 강릉의 좋은 콘텐츠들을 어떻게 좀 안정적으로 느끼느냐, 그리고 또 편리하게 이용하느냐, 나아가서 스마트 도시 말씀하셨지만 좀 더 젊은 세대들에게 스마트하게 이 관광을 즐길 수 있는 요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네네. 뭐 맞습니다. 제가 비슷한 생각을 했는데 시장님 입에서 감동, 감성 이런 말이 몇 번 나오더라고요.
예. 네.
저도 사실은 제가 어디 관광지를, 관광시설이 하나가 새로 생기면 관광시설은 가서 한 번 보고 다음에 누가 가자라 그러면 나 거기 가봤어. 그리고 끝납니다. 그렇지만 감성과 감동을 주면은 그 사람들은 계속 재방문을 한다는 이게 실제 이제 그 문화관광연구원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조사한 데이터로도 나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말로 도시가 변화를 하면 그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감동과 감성을 줘야 된다. 이게 시장님 위해서 자주 나와서 저도 좀 반가워서 <laughs> 표현을 하는 거고, 관광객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우리 강원도는 아직도 수도권에서 보면은 먼 곳이라고 느껴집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오지라는 표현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오지라는 표현은 없어졌는데 아직도 먼지 알고 있어요. 근데 철도가 하나 놓이면서 강릉이 이제는 쉽게 왔고 쉽게 강릉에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사람들에게 인식이 조금씩 됐습니다.
예.
이제 접근성이 개선됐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과거에는 강원도는 정부 탓만 했었어요. 우리 살기 힘들다. 고속도로 놔달라, 철도 놔달라, 간선축만 요구를 해줬어요. 이제 간선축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안에 들어왔을 때, 강릉에 도착했을 때 그 사람들이 거기서 다시 이동할 수 있는 이동시설들을, 그러니까 보조간선도로 형태를 자치단체가 이제는 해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의 이제 그 시군에 가봐도 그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이동할 수 있는 여건들이 좋나 따지고 보면 그렇지는 않아요. 아직도 우리는 가면 그 지역의 표지판은 그 지역 주민들 용도의 표지판이 돼 있습니다.
예.
외지인들이 왔을 때 그 표지판이 저기가 어디야 도대체, 그 지명이라는 것을 잘 모르고 이동할 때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배려가 조금 더 있어야 되는 게 지금의 현실인 것 같고, 또 시민들 입장에서도 관광객들이 왔을 때 강릉의 경포에 왔습니다.
예.
관광객들이 경포에 왔다가 다른 지역 가는 것보다 나는 정동진이나 안목을 가고 싶어요.
예.
근데 버스 노선은 그렇게 잘 안 돼 있습니다. 그게 시민들이 반대할 겁니다. 아마 우리 동네를 거쳐서 가라 아마 이럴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와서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버스 노선이 그렇게 가는 게 유리하니까 시민들이 그런 양보를 좀 해줄 수 있고, 또 시장님의 몫도 이게 스마트하다고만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클래식한 것도 있으니까 클래식한 거를 어떻게 스마트와 접목시킬까 하는 시장님의 몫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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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한 걸 어떻게 스마트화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오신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시장님.
네.
강릉만이 가진 이 스마트 도시에 대한 구상, 전략 이런 거 좀 들어보고 싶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 강릉을 구성하고 또 강릉을 떠받치고 강릉을 존재하게 하는 것은 이제 시민이고요.
예.
이제 그래서 지금 이제 휴먼 테크라고 우리가 통칭하죠.
따뜻한 기술이 구현되는 도시가 진정한 스마트 도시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중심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시민들에게는 안전과 행복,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이제 기술이 구현이 돼야 되는 거고요. 또 관광객에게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동성의 편리성, 정보의 접근성, 더 다양하고 정확한 정보, 이런 것이 관광객에게는 제향이 됐고, 가장 중요한 것은 소외계층입니다. 이제 아동에게는 교통약자, 아동에게는 안전이 보장이 돼야 되고, 어르신들이라든가 또 그 외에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보다 편리한 이동성과 안전성, 이런 것들이 이제 담보가 돼야 되죠.
예.
그런 것을 위해서 기여하는 따뜻한 기술이 저희들이 필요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ITS 교통올림픽을 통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 세계에서의 최초의 뭐 자율주행 도시, 또 모빌리티 구현 도시를 지금 저희들이 2025년까지 빠르게 구축을 할 거고요. 국가에서도 이제 우리가 내년에 ITS 총회가 확정이 되면 국책 사업으로 이제 선도 도시로 만들어야 되고요. 전 세계 모델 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빌리티 혁명을 이제 선도 도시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여러 디지털 혁명들이 그린 그 산업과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 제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친환경 녹색 도시의 그런 이미지가 이제 구축이 되고 실제 산업도 그런 거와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죠.
예.
그래서 교통복지를 통해서 이런 산업과 연결된 행복 도시가 구현이 돼야 되고, 결국은 이 모든 것이 더욱 안전한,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그런 도시에 따뜻한 기술이 실제로 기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앞으로도 그런 것이 구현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그것이 곧 스마트 도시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네.
정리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위원님부터 한 1분 정도 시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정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스마트 도시, 관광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행정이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시민들은 발목만 잡고 불만만 얘기하지 않다 시에서 아니면 군에서 추진하는 정책에 대해서 참여를 해주는 게 가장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군요.
네.
시장님 끝으로 정리 말씀 듣겠습니다.
네, 지금 뭐 온 국민이 또 특히 관광산업에 우리가 의존해왔던 우리 강원도 또 우리 강릉이 중심이 되었던 그런 산업 구조를 가진 우리 강릉시로 봐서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지금 코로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지막 끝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다시 한번 용기를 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코로나가 이제 극복된 이후를 또 준비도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코로나 와중이지만 차곡차곡 미래를 향해서 뚜벅뚜벅 갈 것이고요.
예.
그동안에 준비해왔던 것들이 내년에는 보다 속도 있게 구현되는 그런 원년을 저희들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이 어려운 시기지만 조금만 더 용기를 내주시고 저희 강릉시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의료진과 또 코로나 일선에서 싸우는 모든 분들께 또 격려와 존경의 말씀을 함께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고 있는 강릉 구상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김한근 강릉시장 그리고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 노승만 위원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철원의 벼베기 소식도 전해드렸는데요. 아침 저녁 계절의 변화가 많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신선한 바람 속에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